아. 그러니까 얘네 지금 저, 소- 저 탑에 있는 애들이랑 저 앞에 낭떠러지 절벽 애들이랑 싸우고 있나 보네.
아니, 레드 존 존나 억울하네.
이거 이제에 가면 될 것 같은데. 그쪽에 없을 거예요, 애들은? 안 올걸요? 살짝 붙어요. 예. 그래서 밖으로 나가는 게, 아, 있구나, 왼쪽에. 왼쪽 철조망에 있네.
진흙탕 전사.
엎드려서 가면 위에 애들한테 보일 텐데. 바로 위에 조심해요.
또 저기 지붕 밑으로 가면 되겠다. <laughs>
귀엽다.
사 배율 아니죠? 오케이.
석궁 메타? 오!
어, 어, 어. 피해야 돼. 바로 피해야 돼. 바로 먼저 피부터 채워. 패치 아니면 위인데? 위에 거, 위에 갔거든요, 일단. 엥?
아이고. 오, 이, 이게 뭐야?
어! 여기네.
오, 여기 있다.
나이스.
바로 사망.
<laughs>
소리 들었을 수도 있어요. 바로 뒤에 숨으세요.
멧돼지 존나 쌌어. 한 스쿼드 남았나 본데?
아니야, 이 대 이일 수도 있어.
저번에 총소리, 서로 총소리 들리길래 올라왔더니 같은 팀끼리 존나 쏘고 있었어. 불러내려고.
서로 적이네.
위에 있을 것 같아. 어? 포트리스 시작됐다.
<laughs> 존나 던져.
<laughs>
<laughs>
정면 아니고 오른쪽으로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거기 보이죠? 예, 거기 딱 지금 자기장 걸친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자기장 됐다. 저거 다음에 없어질걸?
아, 근데 이게 불안한 게 오른쪽에서도 오면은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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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족이네. 됐다. 예, 글로 올라가는 거 추천 지금 빠르게. 아, 한 명 와요 지금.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예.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눕히기.
수탄 없죠?
이거 무슨 총인데 이렇게 빨라, 연사가?
에이케이, 에이케이.
한 명 죽었고, 아, 한 명 살리고 있겠다. 수류탄 없죠? 수류탄 없네. 좀 가야 돼요. 오 초 남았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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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사 초 남았어요.
어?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그냥 장전하고. 바로 자금 장전하고 가요.
와, 잘,
가요. 가요. 앞으로.
다 잡나?
바로 나 우승.
와,
와!
와,
Good.
야,
와, 나 명중보상도 영원이야, 이거.
몇 킬,
뭐지?
몇 킬 우승이에요? 어, 그, 그, 우승이에요?
와, 근데 쟤네는 한 명 남았는데 왜 안 쳐들어왔지?
와, 잘한다.
지금 벌써 혼자서 아까 한 팀 잡은 거랑 이, 여기, 여기 두 팀 잡은 거에.